형 누나들 할롱. 오늘 영상은 일월 삼일 패치 전 해야 할 일 정리 영상입니다. 먼저 인터서버 핫타임 이벤트 종료,
레시티 경험치 정말 달달했는데 아쉽습니다.
히트 더 펫 쿠폰 제작식 종료.
복구권이 패치 후 사라지니 아직 사용 안 하신 분들은 꼭 사용해주시고 이력이 없으신 분들은 제작식에서 영웅 펫 도전 소환권과 교환 후 도전을 해보세요.
참고로 오늘 저녁에 말롱이 형의 펫 복구콘 도전 라이브 방송이 있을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산타 캐트시를 찾아서 이벤트 상점 종료.
교환하지 않은 아이템들은 모두 교환 후 열두 시가 지나면 일일 아이템들을 구매해주시고 나머지는 물약으로 바꿔주세요.
무소과금 분들은 주목!
월간 초기화 아이템 구매.
소모품에 있는 스킬 성장 엘테라 지령서, 교환소 혼돈의 결정에 있는 성장의 혈석 파편, 오염된 생명석에 있는 레시티 연구실 타임터너, 토벌의 불꽃에 있는 영웅 단련의 표식, 제작식에 있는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들은 꼭 챙겨주세요.
그럼 안녕.
끝. 잠깐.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후원코드 말롱이 샵 이공팔사 한 번씩 등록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쿠폰 수령 시 자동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더욱 열심히 하는 말롱이가 되겠습니다.
만관부.
마지막으로 영식이 형이 준비한 새해 선물인 청룡의 해 행운 선물 상자가 패치 후 사라지니 꼭 구매를 해주세요. 경험치 물약과 다양한 아이템을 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